사랑하는 도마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과 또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기쁨 충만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셋째 날, 우리는 누구를 예배하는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경배 드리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아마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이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말하는 것은 너무나도 쉬운 일입니다. 나는 예수를 믿으며 살고 있고 너도 예수를 믿어보며 살면 좋겠다고 말하는 일이 우리의 삶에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그러한 일들이 점점 어려워지게 될 것입니다. 꼭 누가 목에 칼을 들이대며 위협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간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세상으로부터 고립될 수 있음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코로나가 한참 유행할 때 어디 가서 마음 편하게 교회 다닌다고 말할 수 있었습니까? 교회라는 말만 꺼내도 혐오스럽게 쳐다보고 또 어떻습니까? 모이지 못하도록 법적으로 제재를 가하기도 했어요. 그때 떨어진 성도의 수가 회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비단 우리 교회뿐 아니라 모든 이 개신교의 고민이 되었습니다. 이 코로나의 위기가 하룻밤 사이에 세상을 다르게 변하게 한 것처럼 사탄은 안식일을 땅의 권세를 이용하여 폐하려 하고 창조주가 아닌 자신을 경배하도록 하게 하는 일도 순식간에 극적으로 임할 수도 있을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예배해야 하는가, 지금 선택한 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대쟁투의 초점은 늘 말해왔듯이 우리가 누구를 경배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창조주를 경배할 것인지 아니면 짐승과 그 우상을 경배할 것인지로 대쟁투는 판가름이 날 것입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그날을 기념하도록 안식일을 제정하셨습니다. 안식일을 통하여 모든 세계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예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안식일이 하나님의 인, 또 하나님의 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제 살펴봤습니다. 안식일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권능과 권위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사탄은 안식일을 땅의 권세를 이용하여 폐하려고 했고, 이것이 성공한다면 자신의 권능과 권위가 하나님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선언하겠죠. 우리가 안식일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며 또 안식일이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야 할 필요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짐승이 나옵니다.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이 말씀에 나온 이 짐승에게 경배를 하던 경배를 하지 않던 둘 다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으면 이 땅에서 경제적 불이익과 함께 심지어 죽음의 위협까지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 짐승에게 경배하면 괜찮을까요? 우리가 짐승에게 경배를 하게 되면 이 셋째 천사의 기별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될 것입니다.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경고하고 있지요. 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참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의 말씀과 믿음을 지키는 백성들은 마지막에 결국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의 자리에서 끝까지 남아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안식일을 지킴으로 인해 받게 되는 고난은 우리를 사탄과의 쟁투에서 승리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위협 가운데 처해 살아가지만 사탄은 늘 우리를 유혹하지만 우리의 중심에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창조주를 깊이 이해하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안식일을 바르고 정직하게 준수함으로 인해 온전히 주님의 편에 서서 하늘을 소망으로 두고 살아가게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소그룹 전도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7곳에서 또 소그룹 전도회가 진행됩니다. 그곳에 참여하는 우리 성도들과 또 구도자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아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인하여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느끼며 생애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안식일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 안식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의 인을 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선택을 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하나님을 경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히려 저 하늘을 더욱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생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삶을 인하여 감사하는 마음과 또 하나님을 알며 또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하며 신앙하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그 복된 아름다운 소식을 또 주변에 있는 많이들과 함께 나누기 위하여 또 소그룹 전도회가 진행되고 있사오니 또 만남이 있는 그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모두의 마음 가운데 아름다운 주의 사랑이 또 싹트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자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 감사 찬송 돌리는 일 가득한 이 소그룹 전도의 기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또 건강에 어려움 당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특별히 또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하여 또 고통으로 인하여 또 어려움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치유함 얻고 또 주님으로 말미암아 또 그들의 생애가 더욱 윤택한 삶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섬겨 살아가는 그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이 가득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생명 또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